무지개.
아, 이거 제일 재미없는 게임 솔직히. 어, 뭐해?
맞아 맞아.
우리 갈까? 우리 다른 데 가자.
아 맞아 맞아. 나 가기 싫은데.
안녕하세요. 술자리 핵인싸 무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술자리 핵 아싸 제로라고 합니다.
저는 인싸인 것 같아요. 분위기를 제가 주도하고 있지 않나.
저는 완전 아싸. 일단 사람이 많은 술자리에 가면 말을 한마디도 안 합니다.
헐.
핸드폰만 만지고.
안 돼요.
<laughs>
<laughs>
그럼 제일 많이 했던 게임이 뭐예요?
레코드판 이런 거. 딸기 게임이 제일 그래도 오래 많이 하지 않나요? 사람이 적을수록 술 게임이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가위바위보를 해서 지면 계속 마시는 거야. 고.
그냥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에, 에, 그냥 먹으면 안 돼.
<laughs> 그냥 난 그냥 먹고 싶은데.
아싸가 아는 게임 있어요?
아싸. 저는 제일 잘하는 게임 하나 있어요. 무지개.
아, 이거 제일 재미없는 게임 솔직히. 그럼 아,
그거랑 아파트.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임 그 두 개. 저런 술 게임 같은 거는 개총, 개총, 엠티, 종총 막 이런 데 가야 되는데 전 안 가가지고.
음, 엠티. 역시 아싸는 일단 술자리를 안 간다.
그 맞아. 한 다섯 명 이상 되는 술자리 잘 안 가죠.
여러 종류의 술을 먹어봤다.
여러 종류의 술? 이건 근데 그냥 막 타주고 그러면 다 먹지 않나요? 많이 먹.
타준 사람이 없는데. <laughs> 아, 제가 아는 술의 종류는 소주, 맥주, 소맥, 막걸리 끝.
요즘 진짜 유행하는 게 아이셔의 이슬이라고 과일 소주처럼 아예 이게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진짜 맛있대요. 근데 그게 또 한정판이라 이제 안 나와요.
환전?
응. 그게 진짜 확 팔리고 시즌이라서 이제 안 나온다고 해가지고
아, 인싸는 이렇게 뭐가 나오는지 알아. 아싸는 뭐가 어 지나 지나고 알아.
나오면 먹으러 가야 돼.
여기서 얘기 안 해줬으면 몰랐을
그런 게 있어.
몰라.
거잖아.
평생 죽을 때까지 몰랐을걸요. <laughs>
건배사를 많이 한다.
근데 요즘은 건배사 같은 거 안 해요. 건배사 왜 해요?
충격적이야.
옛날에 막 청바지 이런 거 했잖아요. 청춘은 바로 지금이다 이런 거. 그냥 건배사는 아니고 그냥 어, 어 이런 거. 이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막 건배사 시키는 게 죽어도 싫었는데.
일이 있거나 이벤트가 끝난 후에는 시키잖아요.
음,
팁을 주잖아요. 이벤트가 끝난 후에니까 그 이벤트를 한번 딱 얘기를 하고 모두들 수고했다면 다 같이 화이팅 뭐 이런 거를 외쳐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뭔가 많이 해본 사람 같아.
어, 맞아 맞아.
건배사 짱밖에 몰라. 건배사 하고 싶지 않아. 내 목소리를 남한테 크게 말하고 싶지 않아.
바행사 같은 곳에서 자리를 이리저리 바꾸며 여러 사람과 함께 술을 마신다.
아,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새내기 배움터라고 새터가 있는데 동기들이랑도 안 친한데 선후배 자리를 만들어줘요. 이제 다들 고삐가 풀릴 때쯤 나도 일어나요. 같이 일어나서 다른 데 이곳저곳 막 다녀. 그 동기들을 찾아서 가. 그럼 그 동기 앞에 선배가 앉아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선배랑도 친해지는 거야. 온만데 다 돌아다니면서 다, 다 술 먹고 다 같이.
진짜 인싸다 인싸. 개총을 삼월 달에 하니까 안 친할, 안 친할 때잖아요. 그러면 전 가만히 앉아있는데 옆에 애들만 계속 바뀌어요. 이런 애들이 바뀌는 거야, 계속. 여기 앉았다가.
나 말 걸어 이런 애들한테.
<laughs> 그러니까.
어, 뭐해?
맞아, 맞아.
우리 갈까? 우리 다른 데 가자.
아, 맞아, 맞아. 나 가기 싫은데. 나 여기 앉아있고 싶은데.
헐, 그래서 내 옆에 있던 애가 나를 싫어하고.
근데 이런 애들이 많으니까 계속 옆자리 애들이 바뀌어. 나 가만히 앉아있는데 옆에 보면 또 다른 애고, 또 있다가 또 시끄러우면 또 보면은 또 다른 애.
안녕 안녕.
밖에 술자리에서 인싸 특징.
목소리가 커요. 찔리죠.
<laughs> 너무 분위기 좀 안 좋다 싶으면은 아 우리 게임해야지 게임해야지 막 이러면서. 근데
그래도 분위기 안 좋은 것보다 낫잖아요.
어, 난 조용히 술 먹어. 난 너무 좋았어.
술 조용히 먹을 거면 혼자 먹지 왜 같이 모여있어요. 우리 함께 어? 다 같이 이 분위기를 즐기자 이런 느낌인 거지.
마상. <laughs> 아, 빨리 사과하세요.
이백만 아싸들한테 사과해요 빨리.
꼭 그런 애들은 술자리 끝까지 남아있어.
어, 맞는 것 같아.
인싸들은 그리고 과 행사 술자리 절대 빠지는 게 없어. 빠지는 게 없어.
빠질 수 없지. 내가 빠지면 누가 가요?
인싸가 보는 술자리 아싸 특징.
내가 못 챙긴다. 정말 그 사람은 그러면 술만 드시러 오신 분. 나 이러면.
그런 적도 있어요. 어, 어떤 선배가 저한테 너 학교 다니고 있었냐고, 휴학한 줄 알았다고.
인싸가 말하는 술자리에서 인싸가 될 수 있는 꿀팁을 하나 주죠.
오늘의 만난 그 목적이 무엇인가부터를 생각해요. 오늘 만약에 친구가 누구랑 헤어졌다. 그 분위기를 잘 타서 좀 우울하게 들어주다가 아, 그럴 수 있지. 아, 야, 술이나 마셔! 하면서 이제 좀 시끄럽게 가는 거죠. 목적 의식을 완전 뚜렷하게 알고 행동을 하면 돼요. 응. 그 <laughs>
아, 너, 나, 내 눈 보고 왜 내 눈 보고 얘기해요? <laughs>
휴대폰은 무조건 주머니 안에 넣어놔요.
핸드폰 모아두더라고.
아니에요.
핸드폰 만지는 거 싫다고.
어, 근데 휴대폰 만지는 거는 그냥 싫어요. 저랑 먹는데 내가 재밌게 해주고 있는데 휴대폰 만지는 거면 재미없다는 말이잖아요.
재밌게 해줘.
그냥 상처야.
이렇게 하면 진짜 아싸가 된다.
핸드폰 만지지 말기. 묻는 말에는 대꾸하기.
내가 밥을 먹었냐고 물어보면 어, 너는 먹었어? 라고 물어봐줘야 되는 거지.
근데 응 이러고 그냥 술만 먹고.
그죠?
그럼 진짜 아싸다. 지름길. <laughs>
빠바바밤.